네, 오늘 만나보실 차량 CLS 53 AMG입니다. 기본 CLS랑 다른 부분이 굉장히 많죠. 지금 고성능 차량이에요. 지금 현재 이 AMG 차량들이 굉장히 핫합니다. 안녕하세요, 에이원오토 서백로입니다. 네, 오늘 만나보실 차량 CLS 53 AMG입니다. 기본 CLS랑 다른 부분이 굉장히 많죠. 왜 핫할까요?
할인이 높아서.
당연합니다. 제가 며칠 전에 AMG 차량 할인율이 굉장히 좋다라고 올려드렸는데 그 영상을 보시고 또 이렇게 바로 저희 고객님께서 찾아주셨어요. 바로 할인부터 말씀드리고 시작할게요. 최대 할인 지금 1,800만 원까지 가능해요.
엄청 높네요.
굉장히 높죠? 여기에서 원하시는 색상만 조금 더 매칭이 된다라고 하면요, 추가적인 알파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화이트 차량을 원하셨기 때문에 한 1,800 정도가 할인이 된 건데, 다른 색상도 괜찮다라고 하시면 그거 외에 더 추가적인 할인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이 차량 가격이 1억 3,900만 원이에요. 근데 이 아래급 CLS 450 모델 있잖아요. 그 모델이 1억 2,020만 원이에요. 그러면 가격 차이가 1,880만 원 정도의 가격 차이가 나거든요. 그럼 꽤 많이 나는 것 같죠?
엄청 많이 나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지금 이 차는 할인이 1,800, 그죠? 근데 CLS 450은 많이 받아봐야 1,000.
그럼 진짜 얼마 차이 안 나네.
그럼 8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잖아요. 그러면 CLS 53 AMG랑 450 모델이랑 가격 차이가 거의 1,000만 원밖에 안 나요.
오호.
그럼 어떤 거 살 거야?
당연히 1,000만 원 더 써서.
그죠? 그러면 당연히 AMG 타야죠. 그래서 지금 이 CLS 기본 모델과 이 AMG를 고민하시는 분들 있죠. 혹은 그냥 이 53 AMG가 없는 걸로 알고 계신 분들, 그 분들이라면 저는 강력하게 이 53 AMG 이 모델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CLS 450 모델과 53 AMG랑 powertrain과 외관 차이, 그리고 실내 차이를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powertrain 중요하잖아요, 그죠? 지금 이 powertrain, 네, 53 AMG 같은 경우 최고 출력이 435마력입니다. 그리고 최대 토크가 53토크란 말이죠. 그럼 450이랑 비교를 좀 해볼게요. 450이 367마력에 51토크에 51토크. 그럼 powertrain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진 않을 수도 있어요. 어차피 동일한 이제 powertrain을 쓰고 있는데 거기에 튜닝을 좀 더해서 네, 이 AMG 차량을 출시한 거니까요. 하지만 실제로 타봤을 때 차이는 분명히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외관에서 느껴지는 차이, 그 부분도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에요. 딱 디자인 봤을 때 차이가 딱 많이 나지 않을까요? 제일 크게 차이 나는 건 그릴. 다이아몬드 그릴에서 이제 세로 그릴로 이제 바뀌었다. 그리고 AMG 로고가 여기에 들어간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밑에 하단 부분 이제 범퍼 디자인을 보게 되면요, 어차피 450 모델 같은 경우에도 AMG 라인이라서 이 디자인은 거의 흡사하겠지만요, 여기 들어가는 이 소재가 조금씩 이렇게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외관 앞모습만 보더라도 AMG 모델이 확실히 존재감이 있어요. 가장 큰 차이는 이제 휠일 텐데요. 휠 디자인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죠.
450은 이제 마차휠 같은 게 들어갔을 텐데 지금 이 53 AMG는 이렇게 AMG 휠이 들어가죠. 이 휠 디자인 너무 이쁘지 않아요? 그죠?
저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예쁘죠? 기본 모델이랑 확실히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안에 보게 되면 브레이크가 확실히 더 이제 고성능 브레이크가 들어가게 되죠. AMG 로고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지금 앞 사이즈가 245 40, 네, 40R 20인치 장착되어 있고요. 뒤에가 다를 거예요. 네, 275 35R 20. 인치는 똑같지만 뒤에 타이어가 확실히 더 넓고요. 그리고 얇습니다. 앞에는 40, 뒤에는 35. 그리고 요거 사이드 미러. 이런 거 보면은 별거 아니라고 생각이 들겠지만요, 차이가 그래도 많이 나거든요. 그냥 블랙이 아니에요. 카본이에요. 순정으로 사이드 미러 커버가 들어가고요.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나머지는 다 똑같고 뒷부분이 이제 차이가 좀 많이 날 거예요. 뒤에 부분이 확실히 그냥 모델이랑 달라요. 스포일러도 카본입니다. 스포일러도 카본으로 들어가 있고 뒤에 머플러가 이렇게 네 발로 돼 있어요. 네 발로 돼 있다 보니까 확실히 이제 고성능임을 보여주는 부분인데, 아, 여기 각인이 없네. 머플러에 AMG라고 각인이 붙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CLS 53 레터링이 장착이 되어 있죠. 트렁크는 뭐 똑같을 거고 차이가 없을 거고.
트렁크에 되게 신기한 버튼이 있더라고요.
뭐가 있어요, 뭐가?
요거 무슨 버튼이에요?
아, 이거요? 이거는 이제 앞에 시트 있잖아요. 앞에 시트를 이제 접어주는, 접는 기능이에요. 네, 요거를 이렇게 제끼게 되면요, 앞에 시트가 접히게 됩니다. 이쪽 하나, 오른쪽도 하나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벤츠는 이게 좀 단점이에요. 닫힐 때. 얘는 좀 부드럽게 닫히네.
그리고 또 빠르더라고요, 다른 차종들보다.
빠르네. 또 AMG 차량이니까 실내가 다른 부분이 많을 겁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게 되면요, 아, 이 차량은 실내가 진짜 멋있는데요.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요.
장난 아니죠. 이름도 특이합니다. 벵갈 레드. 색상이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실내 딱 보시면 포르쉐에 나오는 그 색상이 레드 시트가 많잖아요. 그 시트랑 좀 비슷한 색감을 띠고 있는데요. 뭔가 이 이름이 그냥 레드가 아니라 벵갈 레드라고 하니까 되게 뭐라 그래야 될까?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약간 있어 보인다?
간지가 난다?
네.
자, 우리 AMG 차량 너무 많이 봤잖아요, 그죠? 이 핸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 보면 다 알칸타라 소재로 되어 있거든요. 소재가. 네, 이렇게. 이게 왜 좋냐면요, 손에 땀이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좀 달릴 때 긴장되니까 땀이 많이 나거든요. 그죠? 그랬을 때 이 알칸타라가 다 흡수를 해주지 않을까요? 미끌미끌하지 않게 스티어링 휠을 이 잡는 자체가 굉장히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AMG 같은 경우에는 드라이브 모드를 세팅할 수 있는 게 스티어링 휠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죠. 와, 근데 이것도 되게 멋있어요. 여기
다 카본이에요.
다 카본이에요. 여기도 카본. 다 이렇게 카본이에요. 제가 또 CLS를 탔었잖아요. 그때도 내가 벵갈 레드였거든요. 이거랑 똑같은 시트였는데 저는 그 AMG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여기 카본이 제게 들어갔었거든요. 근데 이 카본이 아니에요. 달라요. 이건 진짜 리얼 카본으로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그 전에 300D 탔을 때는 이렇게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연출이 안 됐었거든요. 근데 이번 53 AMG의 이 벵갈 레드의 이 카본 조합은 아, 정말 고급스럽고 아름답습니다. 정말. 시트도 제가 탔었을 때는 이제 투톤으로 돼 있었거든요. 검은색. 근데 이거는 지금 이렇게 한번 벗겨볼까?
시트 한번 찍어주세요. 여기 AMG 레터링 여기 들어가 있잖아요. AMG 레터링이 너무 작죠? M 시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큼지막하게 M이라고 ambient도 나오고 하는데 조금 작네요. 배기음 좀 들어볼까요, 이제? 배기음 좀 들어보겠습니다. 오,
이거 키면 어떻게?
킨 거예요, 이게.
아, 끄면 어떻게?
꺼볼까요? 아, 이제 켰어요. 다르다. 좋은데? <laughs> 이제 껐어요? 아, 다르죠? 확실히 차이 나죠?
이때까지 봤던 차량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은데요?
배기음이요? 그 GLE 53 AMG 있잖아요. 그거보다 소리가 좋은 것 같아요. 신기한 게 똑같은 엔진에 똑같은 시스템일 거란 말이에요. 근데 차이가 나죠? 왜 그럴까? 네, 여기 CLS 53 AMG를 보게 되면요, 이 글러브 박스에 이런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방향제입니다. 방향제. 이게 450에는 있나 모르겠다. 450에는 아마 없을 거예요. 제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53 AMG는 이게 장착되어 있다라는 거. 그리고 53 AMG를 출고하게 되면 이런 것도 줘요. 이렇게 프라이빗 라운지 회원이 되는 법? 뭐 회원가입 같은데 뭐 다 주는 거겠죠? 아, 여기 다른 것도 있네요. 여기 이쪽 보시게 되면은 여기 AMG 로고 찍혀 있는 거. 네, 요것도 차이점이겠죠? 소프트 클로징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기?
그래도 차량 가격이
있습니다. 소프트 클로징이 있으니까 확실하게 이제 부드럽네요. 야, 진짜 예쁘다. 450 모델을 살 필요가 없는데? CLS 53 AMG 차량을 이제 둘러도 봤고요. 가격도 한번 살펴봤잖아요. CLS 450을 살 거예요? 53 AMG를 사실 거예요?
당연히 AMG를 사지 않을까요? 1,000만 원 차이라면?
굳이 450이 생각이 안 날 만큼 무조건 53 AMG를 사야지만이 맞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가격 차이가 크지가 않다 보니까요. 그 가격 차이에 차이 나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엔진 같은 경우에도 확실히 업그레이드된 고성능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 실내에 들어가 보면 이 스티어링 휠, 그리고 시트, 그리고 안에 들어가는 이제 기능들, 그리고 뒤에 머플러 배기 사운드, 외관에 일단 차이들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의 가격 차이라고 하면요, 저는 당연히 450 모델이 아닌 지금 AMG 모델을 선택하셔야 될 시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할인이 비슷하다라고 하면요, 450 모델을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크게 차이 나는 건 맞으니까 1,800만 원 차이면. 근데 지금 시기라면, 지금 AMG 차량들이 이렇게 할인을 많이 한다면 당연히 AMG 차량을 선택하시는 게 보다 나은 선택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CLS 53 AMG 뿐만이 아니에요. 지금 E53 AMG 할인 정말 크거든요. 지금 벤츠에 있는 AMG 차량들, 고성능 차량들이죠. 고성능 차량들의 조건이 정말 정말 좋습니다. 단 단점은 재고가 많지가 않아요. 이 좋은 기회를 선점하시려면요, 조금 빠르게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의 영상 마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